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팔복의 여섯 번째, 마음이 깨끗한 자가 받는 복입니다. 마음이 정결한 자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살피시는 분입니다. 사람은 외모로 판단하지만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듯이 여호와는 사람의 중심을 보시며 그 정결한 마음을 따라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정결한 마음으로 다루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죄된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도 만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닮아 정결하도록 그 마음을 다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 속에 있는 불신의 마음을 이삭으로 다루셨고, 야곱의 중심에 있는 속이는 마음을 라반으로 다루셨습니다. 다윗 속에 있는 음란한 마음을 밧세바로 다루셨습니다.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죄와 욕심과 부정함을 하나님은 환난으로, 연단으로, 인내로 다루시고 연단하셔서 기경하셔서 그 마음의 불순물을 뽑아내시고 정금과 같이 거룩하게 만드셨습니다. 아브라함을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벗이 되게 하셨으며, 야곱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이스라엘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을 만드셔서 메시아의 계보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볼 수 있도록 그 마음을 다루시고 연단하시며 은혜를 부어주셔서 거룩하게 만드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삶에는 하나님이 주신 목표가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고집과 의와 자기 주장을 내려놓고 오늘도 주님을 닮아 거룩하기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을 주님의 은혜로 정결케 하시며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세상에 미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만나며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거룩하심을 따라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힘과 능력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